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행작가 유진입니다. 오늘은 서울 1인 방송 미디어쇼에 구경 왔어요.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잖아요. 그래서 장비도 궁금하고, 그 다음에 또 뭐 어떻게 남들은 하고 있는지 이런 것들도 궁금하고, 또 기존에 계시는 유튜버분들도 많이 강연도 하신다고 해서 직접 찾아와 봤습니다.
양재동 AT센터 전시장에서 열리는 2019 서울 1인 방송 미디어쇼는 국제방송, 음향, 조명기기 전시에서 1인 미디어 특별관을 운영했던 크리에이터 협회 주최 유튜버, 크리에이터 지망생, 1인 방송 제작자들을 타겟으로 한 박람회입니다. 이번 박람회에서는 1인 방송 영상 촬영 장비, 음향 및 조명기기, 소프트웨어와 제작 솔루션, 그리고 콘텐츠와 음향 라이브러리 등 유튜버를 위해서 다양한 제품이 전시되고 있고요. V-commerce 수요 기업과 동영상 크리에이터와의 비즈니스 매칭 상담회도 같이 열린다고 해요. 특히 저처럼 유튜브를 새로 시작하는 유튜버 첫 발을 내딛는 초보 유튜버랑 예비 제작자를 위해서 최적화된 방송 장비를 체험해 볼 수 있는 라이브 스튜디오가 마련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먹방이나 뷰티쇼, 개인 방송, ASMR 등 제작 분야에 따라서 조금씩 다른 방송 장비의 세팅 방법이 시연되고 있습니다. 뷰티, 푸드 등 1인 방송 라이브 스튜디오입니다. 이번 전시에서 제가 가장 관심 있게 봤던 부스인데요. 바로 이 카메라입니다. 로켓 카메라라고 하는데요. 양손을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는 FHD 웨어러블 카메라라고 해요. 언제 어디서나 즉각적으로 영상 녹화를 할 수 있고요. 라이브 방송을 진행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곳은 VJ센터 부스인데요. 대표님이 직접 어플을 사용하는 방법을 알려주고 계십니다. 아이패드나 아이폰을 사용해서 직접 영상을 편집하고 영상을 스트리밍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었는데요. 굉장히 재미있더라고요. 대표님의 열정적인 설명이 참으로 좋았습니다. 그 옆으로는 이런 부스도 마련되어 있고요. 브이로그를 촬영할 수 있는 그런 공간들도 마련되어 있었는데요. 이렇게 축구장을 넓게 벽에다가 부스를 마련해 두기도 했고, 또 요거는 소파가 있는 거실, 여기는 마치 해외여행을 하는 듯한 그러한 공간이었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내셔널 지오그래피 매거진에서도 한 자리 있더라고요.
산돌구름 폰트 회사에서도 나와서 활동하고 있었고요. 예쁜 서체들이 많더라고요. 1인 VR 스튜디오를 직접 마련해보고 시연해주고 계셔가지고 직접 어떤 식으로 촬영을 하고 있는지, 크로마키는 어떤 식으로 되는지 볼 수 있었고요. 블랙핸드 라이브 스튜디오에서는 유튜버 블랙핸드가 와서 직접 다양한 시연들을 해주시고 있었습니다. 자, 뜨르 글씨가 튀어나왔어요. 성냥들 사이에서 말이죠. 되게 재미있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여기에 굉장히 사람들이 많이 몰려 있었고요. 글로벌하게 방송이 나간다고 통역하시는 분도 한 분 계시더라고요. 이렇게 <gasps> 카메라를 다들 들고 찍느라고 정신이 없고요. 저 앞에 꼬마는 조카라고 합니다. 와, 이 카메라 좀 보세요. 이번에는 블랙핸드의 얼굴과 손바닥 시연입니다. 얼굴 들이미니까 안경까지 그대로 튀어나왔어요. 되게 신기하더라고요. 이제 손을 손도장 딱 찍고 왼손 도장을 찍습니다. 너무 신기해가지고 저도 저거 한번 손도장 찍어보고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지금 저기 보이는 애들은 다 성냥이에요. 이따가 불쇼를 여기서 또 보여주려고 한답니다. 그래서 저희는 모두 불쇼를 기다리고 있어요. 유튜버 블랙핸드님은 물건을 만든다던가 실험 위주로 컨텐츠를 만들고 있어요. 구독자가 100만 명은 가뿐히 넘는 인싸 유튜버이고요. 특히 성냥불로 불장난하는 영상이 어마어마하게 인기가 많아요. 성냥불 도미노 영상은 1억 뷰가 넘는다고 하네요. 잠시 후 바로 그 성냥불쇼가 펼쳐집니다. 그래서 모두들 긴장하면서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자, 마음의 준비 됐나요? 자, are you ready? Fire! 와우! 불이 붙습니다. 오, 활활 불이 타오르네요. 노출이 안 맞아가지고 갑자기 하얘졌습니다. 시뻘건 불이 화르르 타는데 이걸 보는데 왜 속이 다 시원한 거죠? 완전 이런 거 힐링되는 것 같아요. 인기가 왜 있는지 알 것 같습니다. 위험하니까 얼른 또 불을 끄더라고요. 조금 아쉽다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불을 끄고 난 다음에 재가 되어버린 성냥불을 봅니다. 시커멓게 변해버렸는데요. 그래서 블랙핸드일까요? 숯검정으로 담은 조형물을 보는 듯한 느낌이 재미있네요. 손바닥, 얼굴. 이런 생각을 어떻게 하게 됐을까요? 대단한 인싸 유튜버 맞습니다. 또 여러 가지 강연이 펼쳐졌는데요. 마치 릴레이를 하듯 줄줄이 이어서 부스를 옮겨 다니며 구경하는 재미가 좋더라고요. 저는 VR 프로님이 직접 강연하는 VR 편집부터 스트리밍까지 그렇게 시연해 주시는 거를 보고요. 나 혼자 판다 V커머스쇼 같은 거, 그런 거 등 쉬엄쉬엄 다니면서 구경했어요. 서울산업진흥원에서도 이런저런 걸 들고 나왔는데요. 옷을 재미있게 입고 계신 분들이 있어서 한번 쳐다봤고요. 의자, 또 실내에서 방송할 때는 또 의자도 또 비주얼이 중요하잖아요. 그런 의자 예쁘게 생긴 거 또 봤고요. 사람들이 첫날 오전인데도 적지 않았어요. 와, 1인 방송 V커머스, 나두스타 또 요런 채널도 한번 구경해 보았습니다. 제가 또 가장 많이 구경한 곳 중에 하나인데요. 유쾌한 스튜디오 크리에이터 마켓, 여기 바로 요 자리였는데 슈어 코너에 관심이 있어서 들어가 봤습니다. 제가 촬영을 하다 보면 녹음이 이렇게 잘 안 떠져가지고 되게 고생을 많이 하는데 그래서 좀 야외에서 촬영할 때가 많으니까요. 저는 차박 여행이라던가 제가 주로 하는 컨텐츠가 여행이어서 또 소음이 잘 되면서 주변에 잡음을 좀 제거할 수 있는 마이크를 찾고 있거든요. 그런데 그게 좀 쉽지는 않네요. 담당자분은 그런 용도의 마이크가 좀 다양하게 나와 있는 거가 좀 다른 부스에 있으니까 한번 보라고 얘기도 해주셨어요. 음식 촬영은 요렇게 한다. 오, 조명 쓰는 방법을 또 볼 수 있었습니다.
또 이외에도 삼양 렌즈 좋기로 또 잘 알려져 있는 곳이기도 한데요. 삼양 렌즈도 있었고요. 또 여기는 DJI 부스인데 DJI는 드론으로 제가 구입하면서 알게 된 브랜드예요. 오스모라는 이름으로 오스모 모바일, 이렇게 오스모 모바일 2 이렇게 저 같은 경우는 짐벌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요것도 굉장히 관심이 많았거든요. 화각이 너무 넓어서 저는 포기했습니다. 좀 광각이 좋아서 레그리아, 캐논의 레그리아로 구입하게 되었거든요. 그리고 이것저것 둘러보면서 여러 가지 방송 장비들을 봅니다. 핸드폰으로 촬영할 수 있고 또 핸드폰을 가지고만 조명이나 마이크를 사용해서 아주 간단하게 1인 방송 촬영을 할 수 있도록 마련된 여러 가지 제품입니다. 마이크 윈드스크린도 있고요. 작은 조명도 달려있고 요 네모난 거 하나에 삼각대만 붙이면 요렇게 1인 방송 장비 세팅이 딱 되더라고요. 굉장히 간편하고 좀 유용할 것 같았어요. 이제 돌아다니다 보면 출출하잖아요. 또 이 먹는 건 또 제가 빼놓을 수 없습니다. 오늘은 뉴욕 기로스를 먹기로 했어요. 그래서 맛있는 바베큐 소시지 품목을 먹기로 했습니다. 열심히 하고 계시고요. 어벤져스의 선택 기로스라고 했지만 저는 바베큐 소세지 기로스로 갑니다. 여러 가지 푸드트럭은 언제나 저를 흐뭇하게 하죠. 와, 여기는 휴식하는 공간이에요. 푸드트럭에서 음식을 사서 먹는 공간이죠. 저도 커피와 함께 기로스를 먹었습니다.
여기 직접 와보니까 굉장히 다양한 콘텐츠를 가지고 접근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는데요. 특히 여러 가지 부스가 있었는데 거기 부스마다 굉장히 테마가 많이 다르게 테마가 많이 달라서 구경할 만 했던 것 같아요. 저 같은 초보 크리에이터들은 장비를 사용하는 방법이라던가 아니면 어떤 장비가 있어야 또 촬영에 도움이 된다라던가 이런 부분들을 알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서울 1인 방송 미디어쇼에 직접 와서 구경을 해보았는데요. 무엇보다 오늘 여기를 방문해서 좋았던 점은 무엇보다 저와 같이 크리에이터를 이제 막 시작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여러 가지 강연이라던가 시연 이런 것들이 있어서 굉장히 좋았던 것 같고요. 그다음에 저와 같은 이제 유튜버들을 많이 만날 수 있고 또 관계자분들하고 직접 이런저런 이야기들을 많이 나눠볼 수 있어서 굉장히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서울 1인 방송 미디어 쇼에 대해서 같이 한번 둘러보셨는데요. 여러분은 어떠셨나요? 직접 와보셔서 또 구체적인 장비들이나 이런 것들을 시연해 볼 수 있고 만져볼 수 있고 다양하게 체험해 볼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들도 꼭 한번 오셔서 구경해 보시길 바랍니다. 서울 1인 방송 미디어쇼는요, 오늘 7월 26일 오늘부터 오는 28일인 일요일까지 계속된다고 하니까요. 여러분들도 꼭 한번 들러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올게요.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저는 여기에서 마칩니다. 안녕. 바이바이.